근데 이 싱글벙글 팀 스타 좀 하나요?
아,
애청자인데 전 보면서 아, 내가 가면 다 이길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하면서
어,
근데
봤거든요.
어?
있기는 해요.
잠깐만.
예. 어, 이거 뚫, 뚫.
뚫릴 것 같은, 업그레이드 됐나요?
이건 전투만 좀 잘하면 스팀 먹고 들어가면 밀 수도 있는데, 아,
아, 들어가 봤으면 좋을 것 같긴 한데.
바로 그 겁을 먹어버렸죠.
음, 오, 전진 갈 거.
와, 밀고 나갑니다. 자, 여기도 조금 이렇게 싸우면서 뒤로 빠져야 되는데, 와, 탱크가 뭐, 와, 일, 일업이야.
와, 지금 업그레이드도 공, 공, 일, 일, 됐고.
<clears throat> 가야죠. 좀 베스트를 데리고 와야죠. 와, 우왕좌왕합니다.
어?
지우개 하려고, 지우개 하려고.
아, 그냥 지우개 안 해도 그냥 한 마리만 걸, 걸어도 낫지 않나요?
<laughs> 네, 아, 드론한테 걸지.
그냥 한 마리에다만, 아니, 지우개가 아니라 드론한테 걸었으면 이미 한 부대 이상은 터졌을 것 같긴 한데.
아, 네. 그 본인이 지워졌는데요. 네.
네. 아, 이거 지금 못 보나요?
아, 멘탈 잡아야 되는데요.
못 보나요, 이거를?
홍인규 선수 멘탈 흔들립니다, 지금.
최지명 선수가 잘 싸운다.
네.
네, 이게 조합도 좋고요. 네, 뮤탈도 딱 그냥 일곱 개, 여덟 개만 정도 뽑아서.
아, 홍인규 선수랑 최지명 선수의 경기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경기 시작하겠습니다.